또 말을 지키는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취하는 수가 맞죠. 그렇죠. 이러면 일단은 이 점은 만회했어요. 최진호 선수가.
네.
그러나 아직 영 점 오 점 임대빈 선수가 앞서고 있습니다. 저는 나중에 장기에 관해서 책을 낸다면 영 점 오 점이라는 이름을 꼭 한번 내보고 싶어요.
네.
영 점 오 점이라는 이름으로.
어, 제목이 정말 중요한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장기에서 제일 정말 민감한 부분이 덤 중에서도 일 점 오 점이 아닌 전 영 점 오 점이라 생각하거든요.
네. 네.
분명히 점수상으로는 앞서고 있어요. 근데 기물상으로는 동일 기물 기준으로 보았을 때 사실은 조금 밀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 간에 제일 본인이 앞선다라고 우세를 확실히 점칠 수 없는 부분이 영 점 오 점입니다.
네.
네. 좌진 쪽에 사가 이제 좌측에 있던 사가 삼선으로 올라와서 초의 좌진말을 지켰고요. 한에서는 중앙병을 이동하면서 이제 여참이 이제 좀 좌사를 취하려는 생각인 것 같은데 하포가 지키고 있죠. 그러면 아, 네, 이번에는 지금 사를 위협합니다. 아, 지금 이 수도 아주 또 경우에 따라서는 압박이 될 수 있겠네요. 궁이 들어오자니 상이 죽고 사를 궁중으로 넣자니 또 아까처럼 이 아까 위협이 됐던 수가 여전히 유효하거든요. 네, 사를 넣긴 넣어야겠죠. 왜냐하면 안 그러면 또 입궁수가 더 무섭기 때문에. 근데 그러면 지금 좌측에 있는 초포가 궁성으로 다시 돌아가서 한의 일선을 노릴 때 저 상을 지킬 수 있을까요? 아, 지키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자, A조에서는 차성규 선수가 일 위를 달리고 있고요. 송은미 선수 이 위, 최진호 선수가 그 뒤를 어, 쫓아가고 있고, 임대빈 선수가 승점이 없네요.
네, 임대빈 선수 작년의 성적에 비하면 지금 아무래도 좀 다소 이렇게 점수상으로는 좀 어려운 상황인데요. 아, 일단은 한 차가 지금 내려왔는데 이 내려온 수는 글쎄요. 어떻게든 좌진으로 빠져서 한번 또 반대로 노려보겠다라는 생각일 수도 있겠는데 문제는 네, 이 포장을 받으면 상은 예, 희생할 수밖에 없죠. 포로 받자니 이제 차로 이제 묶으면서 또 여차하면 예, 그나마 이 수가 최선이긴 합니다. 뭐 사로 막는다고 해서 해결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요.
네. 아, 상위 진출하지 않은 틈을 저렇게 노리는군요.
그러게요. 기물의 전개가 한 수 늦었던 것을 최진호 선수가 이렇게 잘 활용하는 것을 보면서 아, 최진호 선수의 예, 다시 한번 공격 능력을 제가 무섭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한 차가 좌측으로 이제 이동했는데 이제 일선으로 내려가서 차포를 묶겠다라는 생각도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에서는 이수에 대해서 응수를 해야겠고요. 네, 중포로 내려옵니다. 그렇죠. 중포로 내려와도 되고요. 이제 그러고 이 좌진의 진마는 일선으로 내렸다가 면마로 빠지는 수순도 가능할 듯 하고요. 아, 임대빈 선수 초반의 구상과 확실히 좀 다르게 흐르고 있는데요.
네. 지금 점수도 이제는 최진호 선수가 앞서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제 믿을 것은 임대빈 선수는 지금 뜨고 있는 상이네요. 지금 견마가 움직이고 싶어도 하포가 이렇게 버티고 있어서야 정말 하포의 이 지금 견제 속에 견마는 활용이 불가하고, 그나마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건 차 이외에는 중앙의 면포와 병, 지금 떠다니는 상이거든요. 일단 상장이라도 불러서 좀 이제 모양을 내야 될 텐데 초에서는 상장이 아예 나오지 않게 궁을 틀었습니다.
빈틈을 주지 않는 최진호 선수. 아, 임대빈 선수가 공격적인 기사라는 걸 알고 이렇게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공격적인 선수가 이렇게 공격적인 장기를 두지 않으면 좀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라는 것도 좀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최진호 선수가 초를 잡았을 때는 이렇게 날카로운 공격력이 있구나라는 것을 매번 보면서도 새롭긴 해요. 예, 이 선수 하면 왠지 저는 방어가 좀 더 특화된 선수가 아닐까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근데 사실은 귀마 공격형 기사거든요.
아, 그게 아마 방어 때 너무 이렇게 방어가 튼튼해서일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 있죠. 충분히.
예, 일단 한에서는 이 면포를 이동시켰는데 수순의 의미는 아무래도 귀포로 놓기 위한 예비수로 보입니다.
초에서는 이 좌측에 있는 삼 조를 특별히 움직일 의도는 현재로선 보이지 않네요. 일단 지금 점수상으로 앞서게 되었기 때문에 좀 점수로도 이길 수 있는 부분도 염두에 두고 있을 수 있고요. 아, 그런데 최진호 선수 포로 이제 양포가 한쪽 라인을 이제 우사주를 점거하는 모습이고요. 저런 수도 무섭죠. 나중에 여차하면 포로 견마를 뜯어내는 수도, 당장은 뭐 사가 지키고 있어서 큰 뒷수가 없는데 나중에 지금 일선의 포를 지키고 있는 구간을 일선의 포를 중앙상으로 위협을 한다든지 하게 된다면 상당히 위협적인 모습도 나올 수 있거든요. 아, 여기서 근데 최진호 선수는 일선의 초차를 뺍니다. 네, 여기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수로 간명하면서도 좀 무서운 수가 이 초차가 우사줄로 이동해서 살을 노리러 가는 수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아, 그 수를 먼저 보았네요. 임대빈 선수 판단 좋습니다.
네. 네, 임대빈 선수도 정말 훌륭한 선수이기 때문에, 어, 이런 걸 못 보지 않아요.
그렇죠. 예. 정말 어쩌다가 실수가 한번 나왔을 때 이런 좀 경기 양상이 흐르는 거지, 임대빈 선수 하면 정말 또 강력한 술기의 선수잖아요.
네.
그리고 이, 지금 이러한 테크닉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상대가 가려는 자리를 먼저 선점하는 것도 기술입니다.
네.
네, 뭐 새치기 같지만, 네.
그거 참 중요해요.
예, 상대에게 좋은 자리는 자신에게도 좋은 자리거든요.
네.
일단은 한에서는 이제 귀포를 다시 놓습니다.
자, 최진호 선수는 완승까지 노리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완승을 바래야죠.
네. 할 수 있을까요?
글쎄, 저는 아직은 완승을 저는 약간은 회의적으로 보는데, 여기에서 어떤 수순을 두어야 될까요? 아, 말을 변으로 뺍니다. 저는 궁을 틀고 좌사, 좌측에 귀, 귀에 있는 살을 이렇게 중앙으로 이동해서 이제 차를 쫓는다든지 내지는 이런 수를 봤는데, 일단은 초에서는 좌진말을 변으로 뺐고요. 또 임대빈 선수는 병을 한 칸 진격시킵니다.
네, 정말 장기는 한 곳만 보면 안 되고 정말 전체를 다 이해하고 둬야지 좋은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좀 이렇게 보면 장기를 저는 가끔 비유하는 것을 좋아하잖아요.
네.
저는 한 권의 책이라는 생각도 종종 합니다.
우와, 네.
이렇게 얼핏 보면 다 성격이 다른 기물들, 성격이 다른 인물들이지만 이 기물들이 하나의 어떤 본인만의 스토리를 위해서 이렇게 각자의 역할을 하잖아요. 일단은 상이 한에서 일선으로 내려가니까 초에서 지금 중앙상이 이선의 긴 자리로 빠졌는데 이수 조심해야죠.
네.
바로 다음 수에 상이 올라오면서 차와 좌측의 귀포를 노릴 수 있으니까요.
임대빈 선수 두 번째 초읽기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 그렇다고 한 차가 빠지게 된다면 또 여차하면 이제 기다렸다는 듯이 초차가 우사줄로 들어서는 수가 있기 때문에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두 번째 초읽기 지났습니다.
자, 임대빈 선수 초읽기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남았습니다.
네, 결국 오늘 경기는 계속해서 우사줄이 승부처가 되네요. 아, 일단은 포를 띄웁니다. 여차하면 한의 우측 궁을, 우측으로 되어 있는 안궁된 궁을 이제 지금 포가 띄워진, 이제 포가 빠진 자리로 이동하겠다라는 의도인 것 같은데요. 근데 대신에 그러면 궁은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떠 있는 포가 자칫 또 위험해질 수는 있어요. 일단은 차로 이제, 아, 상으로 이제 움직여서 이 포로 한 차를 위협했을 때 한 차가 중앙으로 이동했고요. 이러면 지금 기물들이 계속 엉키는 형세가 되거든요.
네.
한 차와 한 포가 가만히 나란히 같은 라인에 있고 또 궁마저 틀었기 때문에 지금 한 차만 빠지면 이 한 포도 위협적일 수 있고요. 한 포도 위협받을 수 있고 또 한 포가 빠지면 귀포가 또 이 초의 상에 의해서 노려지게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쉽지 않습니다.
자, 초반에 휘리릭 하고 아까 불나방이라고 하고 얘기하셨잖아요.
네, 네.
표현하셨잖아요. 그때 최진호 선수가 많은 수를 읽었던 것 같아요.
어, 글쎄요. 이, 저는 이 선수의 수읽기 능력이 어디까지인지를 아직 정확히는 모르겠어서 어디까지가 의도된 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예전에 박영완 선수 제가 예를 한번 들은 적이 있죠.
네. 네.
박영완 선수는 이제 본인이 어떤 경기를 준비해 올 때 한 오십 수까지도 준비해서 맞아 떨어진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 이야기를 듣고 아, 아직은 난 멀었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었는데, 아, 일단 말씀드린 사이에 초포가 좌진으로 이동했다가 한해 한 차를 위협하는데 포가 떠서 방어할 수가 없죠. 졸이 여차하면 압박하는 수가 더 아프고요. 그렇다고 한 차가 피한다면 이때는 글쎄요, 이 초차가 사선으로 진출해서 포를 노리러 가게 되면 어떡하죠? 한 차가 내려가서 지키는 수는 안 되겠고, 우측의 우기사 자리에 있는 이 사가 면줄로 이동하면서 견마로 위태위태하게 지키는 형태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급하게 노리러 가지 않습니다. 신중해요, 최진호 선수. 지금 마치 사냥감을 노리러 가는 이 맹수처럼 기척을 숨기고 있습니다.
네. 어, 상상하니까 참 무섭네요.
아, 예.
<laughs>
임대빈 선수가 이 기척을 알아채야 될 텐데요.
네.
여기서 지금 결국에 노리려 하는 거는 지금 떠 있는 면포거든요. 여기서 아 그런데 순간 놓쳤어요, 지금.
아.
지금 이러면 초차가 사선으로 진입했을 때 한 차로 지키면 바로 초차로 취해버리면서 포를 하나 더 잡을 수 있고요. 사가 이동해서 견마로 지키려 했다가는 우측의 중포가 견마를 쳐버리면서 끝내 포를 잡을 수 있거든요. 아, 일단 병을 중앙으로 이동했는데 결국 포는 지킬 수 없다고 본 거죠. 근데 이렇게 된다면 글쎄요, 결국에 포를 잡히게 되면 여기서 한의 방어에서 이 중앙에 있던 포가 차지하는 비율을 고려했을 때 쉽지 않은 모양이고요.
네.
아, 궁이 일단 틉니다.
여기에서 초에서 이 병을 취한다면 물론 병 하나 이상의 이득을 보면서 대차를 이뤄낼 수 있기는 한데, 그렇다면 남은 시간 동안에 최진호 선수가 좀 완승을 하기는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어떤 수를 선택할지, 안전하게 점수승 전략으로 가느냐, 아니면 조금 더 계속해서 공격의 고삐를, 아, 제가 생각이 좀 짧았네요.
<laughs>
아예 그런 수 대신에 그냥 포로 병을 취한 수가 더 좋네요. 예.
네.
역시 최진호 선수 재수 읽기보다 낫습니다.
<laughs> 장기엽 해설위원 사과도 빨라요.
아, 예, 빠른 태세 전환 필요합니다.
<laughs> 네.
일단은 지금 포로 병을 취했는데, 아, 이러면 지금 이수의 의미는 결국에 포로 한번 말을 건 다음에 중앙으로 오겠다라는 의도인가요? 그래서 똑같이 아까처럼 이번에는 임대빈 선수가 초포를 잡겠다라는 의도 같은데, 장군이 일단 먼저죠.
네.
이러면 장군을 부르는 수가 있고, 아니면 포로. 근데 지금 여기서 포가 이동한 수는 별로 좋지 않아서, 아, 이 수가 더 좋네요. 네, 아, 절묘합니다. 상이 떠서 포를 노리면서 좌측의 초마도 지키고 또 우측의 견마까지 노려서 양거리임과 동시에 하포가 돌아오는 수까지 막네요.
네.
좋습니다.
자, 예리한 그런 맹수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어디를 노려? 이런 약간 제가 좀 조심스럽게 생각해 본 생각이고요.
<laughs>
일단은 지금 사로 견마를 방어하면서 다시 또 간접적으로, 아니 직접적으로 이 초차를 위협하면, 이러면 차장을 불어서 한 수를 벌고, 네, 이 포를 취하면서 서로 포끼리 교환을 이루어도 되고요. 아니면 이 포가 변으로 이동해서 차를 한번 씌우는 수도 가능한데, 그러면 차장을 걸, 쳤을 때 또 선택권이 이제 한 해에 넘어가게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초에서 어떤 선택을 할지, 그냥 포로 한번 한 차를 씌워볼까요? 아니면, 아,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냥 하포로 내리는 판단을 합니다.
네.
그러면, 예, 이러면 마포 되죠?
역시 이 임대빈 선수도 절대 계속 끌려다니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에요.
그렇죠. 보통 선수가 아니란 말이에요, 임대빈 선수가.
네, 그래서 저도 오늘 더 많이 아쉽습니다.
네.
아까 정말 무적의 방어를 보여준 것 같았는데 기물이 한번 엉킨 그 부분을 최진호 선수가 너무 무섭게 파고든 바람에 임대빈 선수도 당황했을 거예요. 일단은 아, 지금 수도 좋네요. 차로 아, 이러면 그냥 지키러 가는 수도 끌려다닌다 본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에서 산끼리의 교환이 일어나면 한에선 차마만 남고요. 예, 최진호 선수 여기에서도 아, 예, 예리합니다. 임대빈 선수 고개 가로젓는 모습이 보였는데요.
아, 임대빈 선수 얼마나 답답할지.
그렇죠. 이 아까 정말 이, 그 좋은 상황에서 졸병 하나를 잃으면서 여기까지 올 줄 어떻게 알았을까요?
네.
근데 지금 상교환이 일어난 것에서 문제가 아니라 이 우사줄에 있는 포가 중포로 반대로 이동하면 이제 위협하는 수가 또 무섭거든요.
자, 이- 이렇다면 최진호 선수는 완승을 노리겠는데요.
네, 완승이 나올 수 있는 모양이에요. 네, 여기에서 우측으로 포가 이동하는, 아, 그런데 여기서 졸이 올라옵니다. 이 수는 그냥 졸을 함정수로 두고 한 차가 취했을 때 중포가 넘어오면 한 차가 피했을 때 외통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차를 잡게 하거나 아니면 외통을 만들겠다라는 수순이라서, 아, 네, 여기서 궁을 빼네요.
아,
여기서 임대빈 선수 포기를 합니다. 백삼십삼 수 만에 초에 최진호 선수가 완승을 만듭니다. 오늘 경기에서 최진호 선수는 귀쌍을 포기하며 강제 양차합세 전술을 시도했는데요. 점수상으론 손해였지만 이후 계속적인 졸병대를 통해 임대빈 선수의 실착을 이끌어내며 오늘 경기를 가져갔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승부처가 된 곳은 어디였는지 함께 검토해 보겠습니다. 초에서 이렇게 귀마로 복귀하면서 이 한 차의 응수를 물었고 한에서 차가 이선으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초에서 여기서 졸병 싸움을 신청했는데요. 여기서 실전에서 임대빈 선수는 이 졸을 귀쌍으로 이렇게 잡는 선택을 합니다.
네.
아무래도 임대빈 선수는 이렇게 하면 귀쌍이 진출하게 되고 또 다른 한편으로 묶여있는 기물이 하나 줄어들어서 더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 수가 실전에서 악수가 되었죠. 여기서 실전에서 초차가 이렇게 넘어와서 이 좌측에 한 상을 걸었는데 여기서 한 상이 바깥으로 진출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바깥으로 진출하게 되면 이쪽에 병이 이 포가 이동했을 때 이렇게 꼼짝없이 죽게 되거든요. 상길이고 차길이니까요. 그래서 이 실전에서는 이 상을 지키기 위해서 포가 이렇게 반대로 넘어오는 식의 선택을 하는데 막상 이렇게 되고 보니까 역시 포로 병을 이렇게 노렸을 때 이 병이 피하게 되면 또 포장군에 의해서 이 상이 또 죽게 되는 모양이 되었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귀상이 나온 판단이 오늘 경기에서 패착이 되었고요. 여기서 귀상이 이렇게 나갈 게 아니라 졸병을 이렇게 싸움을 신청을 했을 때 병이 이렇게 가는 수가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건다면 이 모양이었죠. 여기에서는 이때는 이 상이 중앙으로 진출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중앙으로 진출하지 않고 포가 이렇게 지키는 식으로 선택을 한다면 다시 상머리를 눌러서 나중에 이 포로 병을 노리면서 이쪽에 상을 노리는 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걸었을 때는 이때는 포가 이렇게 넘어와서 이 상이 빠지는 판단을 했으면 무난했을 것 같고, 결과적으로 이 상만 진출하고 이쪽 병 처리만 깔끔하게 했어도 이후에 이렇게 초에서 좀 공격할 포인트가 별로 없었을 것 같은데 이 수를 놓친 부분이 다소 아쉬웠습니다.